귀돌이 TV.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밤이어서
밤이어가지고 지금 무섭거든요.
지금 밤이어서 너무 무서워요.
오늘은
근데 오늘은 우리가 해볼 것은 바로 귀신 탐지기로 뭐 할 거냐면 바로 무덤 탐험할 겁니다. 지금 이 근처에 무덤이 있다 해서 왔거든요.
네.
제가 이제 무덤 탐험 해보러 Let's go돌이.
Let's 까다리.
자, 지금 이제 갈 건데 저희처럼 이렇게 선이 뜨잖아요.
뜨면요.
이게 사람한테 뜬 거고, 근데 사람이 없을 때 이게 뜨면 귀신이 나오는 거예요. 정말 무섭겠죠? 그럼 바로
Let's 까다리.
아, 지금 이렇게 몸에 가시가 묻힐 정도로 겁나 길이 험해요.
네, 이제 바로 또 가보겠습니다. Let's
Go 무덤으로 더 가까이 let's go.
아이고, 따가워.
따가.
아, 갑시다.
갑시다. 빨리 빨리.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네, 저기 오자마자 이상한 집이 보이거든요.
저기
네, 저기예요, 저기. 너무 이상해요. 무서워요. 자, 일단 무덤이 이제 거의 다 왔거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제 앞에 가볼게요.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귀신 아니에요, 저거? 귀신? 귀신?
저기 뭐예요?
귀신 아니에요?
저기 뭐예요?
귀신 아니에요, 저거?
저기 저 사람 모양이 보여요.
저 귀신 같은데요? 뭐냐?
저기 뭐예요, 진짜?
뭐예요?
뭐예요?
귀신?
저기 뭐죠?
일단 더 가보겠습니다.
조금 옆에가 좀 무섭네요.
조금 더 올라왔는데요. 옆에 뭔가 많이
어? 저기 어?
어?
저기 뭐예요? 저기 뭐죠?
귀신 아닌가요?
저기 뭔가요?
어, 뭐야?
저기에 누구 있어요? 누가 춤추고 있는데요?
<laughs> 일단 여긴 무시하고
더 올라가 볼게요. 무섭지만 저희는 용감해요.
네. 쟁 갈 수 있어요. 오늘 산 등산해가지고 다이어트도 할 거예요.
아, 이제 나 보이잖아.
아, 이제 저기 무덤도 보여요.
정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귀신, 어? 저기 귀신,
한번 잠깐만요. 뭐 있나?
어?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굴러 떨어졌잖아. 아, 파라오 일어나. 영상 찍어야 돼.